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더하여 주시고 큰 응답의 시간이 되도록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옆 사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어저께 병원에 갈 시간이 거의 없어가지고 가까운 데 갔다가 도저히 안 나서서 의료원에 계속 그렇잖아요. 또 휴일이 그래서 의료원에 저 밤에 갔더니 밀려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한 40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그냥 왔어요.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십시오. 좀 어렵죠. 말씀 듣기가. 괜찮아요? 예? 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지난주 성탄절날 메시지가 바로 임마누엘의 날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임마누엘의 날이다 그랬습니다. 임마누엘의 날이라는 것은 과거의 모든 것을 해결한 것이다. 과거의 모든 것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에 있는 모든 문제들 다 끝냈습니다. 이게 임마누엘입니다. 그렇죠? 다 해결하는 날이 임마누엘이에요. 그런가 하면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까지 다 끝났어요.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최고의 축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임마누엘은 뭐냐? 다 끝났으니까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의 말씀대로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오셨고 예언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 다 해결하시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을 회복한 겁니다. 이거를 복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복음 회복입니다. 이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복음 회복. 그러면 개인에 대한 절대 목표는 뭐냐? 이 복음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에는요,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뭐겠느냐 이겁니다. 이 복음을 전파하는 겁니다. 이게 다예요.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임마누엘이 되어질 때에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어야지만이 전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복음을 회복해서 복음을 알고 복음을 아는 거예요. 알아야 내가 누릴 거 아닙니까? 누려야 증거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새해에는 모두가 다 이 축복 속에 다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 축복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 속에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기 싫어요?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길게 안 하겠습니다. 답답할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못 누리게 하는 방해 요소가 있다 이거예요. 이게 버릴 것입니다. 임마누엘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게 버릴 것. 임마누엘을 누리려면은 반드시 버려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나 중심입니다. 나 중심. 이걸 버려야 돼요. 여기에 사탄의 함정입니다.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리라. 어떠한 동기로 먹었어요? 선악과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니까 안 먹고 먹으라니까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동기예요, 동기. 왜 먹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왜 먹었느냐 이거. 하나님처럼 되려고 해서 먹은 겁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돼. 이게 지금도 똑같은 이론을 가지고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미혹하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인생은 네가 책임져야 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인생의 주인은 네가 주인이니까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맞는 거 맞잖아요. 멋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될 수가 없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이 책임질 수가 없어요. 누가 이렇게 아프고 싶어서 아픕니까 이거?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laughs> 왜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나 중심. 그런데 결과가 중요해요. 어떻게 됐느냐 이거예요. 이렇게 됐는데 저주받았습니다. 그렇게 살았는데 결과는 저주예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똑같습니다. 자꾸 뭐를 버려야 되냐면 물질 중심입니다. 여기 창세기 3장이잖아요. 창세기 3장 결국 저주받았어요. 물질 중심. 최고의 문명이 발전하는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보세요. 물질 문명의 시대를 맞고 있는데 점점 세상은 타락하고 점점 세상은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물질 만능주의, 물질이면 돈이면 다 된다. 이러한 세상이 왔어요. 돈이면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멸망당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멸망당할 걸 얘기합니다. 이 세상은 지금요, 언젠가는 멸망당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는 여기에 빠져 있어요. 이게 버려져야 돼요. 이게 창세기 6장이잖아요. 6장. 완전히 멸망당하잖아요. 홍수로. 성공. 성공 중심으로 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성공 이후에 또 실패를 해요. 이게 오늘날 세상인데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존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누구냐? 성경에 보니까 얘기해요. 세상 임금. 요한복음 16장 11절에 세상 임금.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세상 임금이 있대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신이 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전부 다 이렇게 몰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이것 중심으로다가 지금도 흐르고 있어요. 지금 똑같아요. 교회 다니는데도 똑같아요. 교회 다니는 이유가 뭐냐? 나 중심 때문에 가는 거예요. 물질, 성공. 그거로 기도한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그거로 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그냥 일용할 양식으로 해서 기도하라. 그것뿐이에요. 진짜 기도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쪽으로 빠져들어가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말 알아듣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버리는 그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궁궐이나 초막이나 예수 그리스도 모신 곳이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어떻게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느냐 이거예요. 어떻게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복음 이해입니다. 복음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복음이 이해된 사람이 복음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저주와 재앙 세상에 옵니다. 그러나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이 뭐냐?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 우리 선악과 따먹고 저주 재앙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이 뭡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복음이에요. 완전히 물질로 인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고 있을 때에 그래도 창세기 6장 14절에 뭐예요? 방주 안에 들어오는 자는 다 산다. 이겁니다. 성공시대에 결국은 완전히 실패하게 되는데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창세기 12장 1절에 보니까는 떠나라는 거예요. 어디를요? 1절부터 13절까지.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라 그랬어요. 여기를 떠나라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떠나면 사는 거예요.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복음이 이해됐다고 한다면은 이때부터는 복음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이거예요. 복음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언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13장 18절에 하나님 앞에 단을 쌓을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그러한 집중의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때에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뭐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큰 위기가 왔잖아요. 다니엘을 모함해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사자굴에 집어 던져서 사형하기로 이렇게 결정이 내려지고 거기에는 임금님의 도장이 찍혔어요. 그렇게 하기로. 그랬는데 다니엘이 그것을 알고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감사함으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살려준 건 당연한 일이거니와 다니엘을요, 그 당시의 총리가 이 거대 굉장히 큰 나라잖아요. 총리가 셋이나 있었어요. 그 중에 총리장으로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기도 속으로 들어. 복음을 알았다면 이제는 어디 들어가느냐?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바울이 선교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세계복음화의 최고의 선교를 할 수 있었던 비밀이 뭐냐? 항상 기도가 있었어요. 사도행전 16장 13절에 보니까 문이 막혔거든요. 아시아의 복음 전하가는데 문이 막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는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는 게 보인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를 들어가면서 뭘 찾느냐? 가장 먼저 기도처를 찾는 겁니다. 기도처 탔다가 만난 사람이 바로 루디아를 만난 거예요. 루디아가 뭐라 그러냐면 나를 주 믿는 자로 여기거든 내 집에 유하소서 그랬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뭐냐면 기도처를 찾아서 기도하러 가다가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 고쳐주잖아요. 그 일로 감옥에 갇히게 되죠. 감옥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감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할 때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려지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달라요. 그러면 하나님께 응답하셨으니까 나가면 되잖아요. 안 나가잖아요. 간수가 자결하려고 할 적에 왜 그러느냐? 우리 여기 있다. 그리고 그들이 뭐라고 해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 얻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달라요. 기도할 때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이제 복음 전파의 방향을 맞추고 이 일을 행하는 흑암 세력과 영적 싸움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영적 싸움이 필요해요. 왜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도 세상에 이 사단이라는 존재는 이렇게 나를 멸망의 길로 실패의 길로 끌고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배경과 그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돈도 벌고 성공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와 상관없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멸망 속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영적 싸움이 왜 필요합니까? 사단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려면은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랬거든요. 이 귀신과 영적인 존재가 이게 꺾여야지만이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이제 임마누엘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복음을 이해했다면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이 최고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오는 증거가 있단 말입니다. 어떤 증거가 오느냐 이거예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때 오는 증거입니다. 이때 나의 복음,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 귀로만 듣던 복음이 아니라 이게 나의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 그러잖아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그랬어요. 이게 나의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이게 잡히는 겁니다. 왜 복음을 하나님의 절대 목표라고 하는 건지. 절대 목표. 이게 하나님의 절대 목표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clears throat> 복음을 안다. 그럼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안에 모든 게 다 들었다 그랬어요. 지혜도 들어있고 지식도 들어있고 모든 보화가 다 이 안에 감춰져 있다고 그랬어요. 그뿐이 아니라 그렇게 좋아하던 세상의 이 배경들 어떻게 됐습니까? 다 끝났어요. 이걸 배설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배설물이다 그랬어요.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놓친다고 한다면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배설물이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증거가 오느냐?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갈 때 이제 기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기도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축복 속으로 들어가진다니까요. 뭐 누리는? 이 무슨 기도입니까? 복음 누리는 기도입니다.
복음 누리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 주에는 주보가 새로 이제 나올 겁니다. 새로 나온 앞에다가 복음 누리는 기도를 거기다가 기록해 놓을 거예요, 이제. 그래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시며 나의 모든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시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게 삼직이에요. 이게. 복음 누리는 기도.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진정으로 이 축복이 내가 누려지고 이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집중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스도 통해서 나 인생의 이 문제 해결되고 그리스도라는 증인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돼요. 전부 다 뭐냐면 증거 있는 기도, 증인의 기도를 하는 겁니다. 자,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복음 누리는 기도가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하나님이 주신 이 힘을 누리는 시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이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나면은 실망되고 좌절되고 그런다. 기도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힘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도할 때마다 힘이 생깁니까? 힘들고 절망이 생깁니까? 다 기도들 안 했다는 증거예요, 이게. 기도할 때 힘이 생겨요? 절망이 돼요? 정말이에요? 근데 기도를 왜 이렇게 못하시고 그래? 안 해. 안 해봐서 그래. 기도할 때마다 뭐가 생기냐? 힘이 생겨. 어떤 사람은 기도는 뭐 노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기도는 노동이 아니라 누리는 겁니다. 힘을 얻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기도는요, 세계를 품는 시간입니다. 전 세계를 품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입니다. 기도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기도를 누리는 거예요. 기도가 안 누려지니까는 기도는 노동이고 힘들고 그렇죠. 이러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나의 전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때 뭐가 나오냐? 나의 전도가 나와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입니다.
참 중요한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꼭 바꿔야 될 게 있어요. 꼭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2018년도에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이 전도자의 누림 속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뭘 바꿔야 되느냐? 영적 상태입니다. 꼭 바꿔야 돼요. 마태복음 13장에 보니까 네 가지 밭이 나와 있어요. 말씀은, 씨앗은 말씀이라는 씨를 뿌리러 가잖아요. 씨를 뿌려 가는데 더러는 길가밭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예, 가시떨기밭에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더러는 옥토밭에 떨어져요. 근데 보세요. 씨앗이 문제입니까? 밭이 문제입니까? 예? 밭이 문제예요. 영적 상태가 문제예요. 이게 바뀌어져야 됩니다. 이게 안 바뀌어지면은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최고의 말씀을 듣는다 하더라도 열매가 없는 거예요. 길가밭에 떨어진 거는 소용없어요. 돌짝밭에 떨어진 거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떨어져야 되냐? 옥토밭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인 상태입니다. 이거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들을 수 있는 상태로 바꿔라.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상태로 바꿔라 이거예요. 이 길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뭐냐? 이렇게 되면은 시스템입니다. 영적인 시스템. 영적인 시스템을 갖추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아침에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아이고, 오늘도 또 지겨운 하루 시작이 됐구나. 아이고, 또 오늘도 또 뭐 그 인간들 또 만나러 가야 되겠구나. 돈 벌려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구나. 그러면 지겨운 하루요. 그렇죠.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5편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다. 그 다음에 밤입니다.
밤에 어떻게 주무십니까? 시편 17편 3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사온 하셨으냐 쓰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과의 집중하는 시간을 아침, 밤 가져보세요. 그러면 이제 요 시간에는, 요 중간에는 뭐예요? 낮에는 하나님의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보는 겁니다. 이게 시스템이에요. 다 영적인 시스템. 이거는 쉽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늘 우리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침, 밤, 낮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그 시스템을 갖춰라 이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개인입니다. 나에게 이런 시간을 가져라 이거예요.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떤 시스템이냐? 복음 누리는 시스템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복음을 누리는 시간을 가져라 이거예요. 이게 복음을 누리는 시간이 있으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만나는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나의 어디를 살리느냐? 가정을 살립니다. 나의 어디를 살리느냐? 직장을 살립니다. 나의 어디를 살리느냐? 바로 지역을 살립니다. 이걸 5가지 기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017년도는 이제 2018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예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기존 되어 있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무슨 시스템입니까? 예배 시스템입니다. 모든 예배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심심해서 수요일 예배 만들어 놓은 거 아니고 금요일 예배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 말씀 들어가지고 세상 속에서 푹 빠져 살고 있다가 영적인 상태는 완전히 무기력하고 힘없는 상태로 와가지고 주일날 와가지고 말씀 듣고 간신히 또 돌아가고 이렇게 살고 있단 말입니다. 그게 아니고 정말 모든 예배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기서 영적인 힘을 얻고 그 능력으로 세상을 우리가 정복하고 세상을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이거를 듣지만 말고 작은 실천 속에 들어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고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